안녕하세요. 일하는 일봉입니다. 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제가 이번에 중고거래 매력에 빠져버렸어요. 요즘 당근마켓 많이들 하시잖아요. 저도 이번에 당근마켓으로 거래를 좀 했는데 이걸로 한 140만원 가까이 아꼈어요. 뭘 했길래 140만원이 아꼈냐? 이번에 제가 500에 40짜리 월세로 이사를 했는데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아예 빈방이에요. 옵션 없는 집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를 풀옵션으로 만들고 싶어서 사전에 인테리어 같은 걸 다 좀 어느 정도 구상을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구상을 해놨거든요. 근데 문제가 생겼죠. 여기를 풀옵션으로 만들려면 200만원의 비용이 든다는 거예요. 들어가자마자 월세 5개월치를 한 번에 근데 당근마켓을 했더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을 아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하고 같이 한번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가장 먼저 줄자로 규격을 재야 합니다. 규격을 알아야 구상이 가능하거든요. 에어컨은 전 세입자분께 구매한 거고요. 청소도 굉장히 빡세게 됐어요. 가장 먼저 침대를 놓을 건데요. 이 침대는 수납형 침대고 매트리스 포함해서 당근마켓으로 5만원에 구매를 했어요. 수납 공간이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에 정말 좋았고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매우 만족합니다. <laughs> 이제 커튼을 달려고 하는데요. 커튼은 제가 쓰던 걸 가져온 거예요. 커튼을 다는데 반대 방향으로 달아버렸어요. 다시 달아야지 뭐. 그 다음으로 TV 다이를 놓을 건데요. 저는 이거를 3만원에 샀어요. 수납 공간도 꽤 많고 좋았는데 수납장 한쪽이 안 열렸어요. 에이, 바보. 이 TV는 작년에 13만원 주고 당근마켓으로 산 거예요. 삼성 거. 이제 옷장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이런 젠장 스티커 자국이 있네요. 이 스티커 자국은 다이소에 가서 스티커 제거제를 구매하시면은 제거할 수가 있어요. 이 옷장이 조금 아쉬웠던 점이 사용감이 좀 많았다는 거예요. 이렇게 윗부분도 그렇고 밑에 부분도 이렇게 얼룩이랑 나사 부분이 이렇게 좀 깨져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분을 원망하지 않아요. 왜냐면 이 옷장 파신 분이 제가 찾던 책상을 가지고 계셨는데 저한테 그냥 주셨어요. 심지어 옷장보다 비싸 보이는데 좋다.
게이밍 의자도 무료 나눔 받았어요. 운이 좋았다. 이 책장은요, 파티션 책장이라고 하는데 충동 구매했어요. 1원에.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나 있는데 괜찮아요. 1원짜리잖아요. 자, 이제 주방 쪽으로 넘어왔는데요. 가전제품들을 놓을 건데 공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협소해서 생각한 대로 배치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주방은 좀 더 즉흥적으로 배치를 하게 되었어요.
이 냉장고는 12만원에 구매를 했거든요. 판매하시는 분이 처음에 5만원에 올리셨는데 금액을 잘못 올리셨다고 해가지고 협의를 보고 12만원으로. 이게 회사에서 쓰던 거라 처음부터 애초에 되게 깨끗했어요. 내부에도 뭐 음료수만 넣어놓고 썼다는데, 그리고 외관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여기 보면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좀 기스 같은 것도 몇 개 좀 보이거든요. 근데 중고 제품이라 이 정도는 좀 감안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제가 혼자 사는데 1인 가구가 쓰기에 굉장히 넉넉한 용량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이 건조기는 18만원에 구매했어요. 집에서 빨래하고 나서 널면은 공간 차지하니까 생활할 때 불편하잖아요. 건조기는 제 시간과 공간을 아껴주는 정말 고마운 녀석이에요. 건조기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.
이 전자레인지는 제가 이사 오기 전에 이것도 당근으로 샀어요.
이거는 15,000원인가? 이 정수기는 사업자용이다 보니까 좀 큰데 아는 분께서 주셔서 잠깐 쓰고 있어요.
보일러실인데요. 여기에 세탁기를 놔뒀어요. 이거는 8만원에 구매를 했어요. 호스가 잘못 설치하면은 여기서 물이 확 새거든요. 유튜브 직접 보고 따라해서 겨우 설치했어요.